안녕하세요, 하피TV입니다. LG전자는 홈시네마 프로젝터 부분에서 71.4%를 차지하며 압도적인 1위입니다. 포터블 프로젝터 부문에서도 93.3%를 차지하며 시장을 독점하고 있죠. LG전자는 이것만으로 만족할 수 없었나 봅니다. 지난해부터 비즈니스 프로젝터 시장 공략을 위한 프로빔을 선보이며 이 시장에서도 상위 랭크를 꿈꾸고 있습니다. 비즈니스 프로젝터 신입생이라 할 수 있는 프로빔의 실력은 어떨까요? 프로빔의 신작 bu60pst 지금부터 분석해봅니다. 구독, 알람 설정하고 하피TV만의 공동구매 및 이벤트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세요. 프로빔 라인업에는 총 4모델이 있습니다. 하위 모델부터 BF50NST, BF60PST, BU50NST, BU60PST가 있습니다. 모델명 읽는 법부터 배워보겠습니다. 다음의 글자는 해상도입니다. F의 경우 FHD를 의미해 1920x1200 해상도이고, U의 경우 UHD를 의미해 3860x2140 해상도입니다. 그리고 뒤에 이어지는 숫자는 밝기를 의미합니다. 50은 5000안시, 60은 6000안시죠. 그래서 이번 BU60PST는 4K 해상도의 6000안시를 보여주는 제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BU60PST의 스펙을 살펴보죠. 먼저 DMD 칩셋은 DLP470TA를 씁니다. 이전에 리뷰한 바 있는 HU820PW와 같은 칩셋입니다. 0.47인치 XPR 칩셋을 써서 4K 해상도를 만들어내죠. 여기에 싱글 레이저 광원을 탑재해 6000안시의 압도적인 밝기를 만들어냅니다. 최대 300인치까지 가능하다고 제조사는 밝히고 있습니다. 명암비는 300만 대, HDR은 HDR10을 지원합니다. 다른 기능은 뒤에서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이제 디자인을 보죠. 전면에는 렌즈가 위치하며 전면 패널 뒤에 두 개의 팬이 숨겨져 있습니다. 좌측에는 렌즈 shift 레버가 위치하고 아래쪽에 전원 케이블 연결 단자가 있습니다. 후면에는 먼저 전면과 마찬가지로 팬 두 개가 숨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앞뒤로 팬을 배치한 것은 6000안시라는 압도적인 밝기로 발생된 열을 효율적으로 식히기 위해서죠. 참고로 전면에는 비교적 시원한 바람이, 후면에는 조금 뜨거운 바람이 불어나옵니다. 단자는 위로부터 전원 버튼, USB 포트 2개, HDMI 입력 2개, HD Base T 입력, 이더넷 입력, 3.5mm 오디오 출력, RS232C가 위치합니다. 여기서 HD Base T가 뭐지? 하실 분들이 계실 겁니다. 간단히 이야기하면 HDMI가 아닌 이더넷 케이블을 이용한 영상 전송 규격입니다. 주로 업무용 모델에 쓰이고 있습니다. HDBaseT를 통해서는 우선 영상 분배가 쉽습니다. 업무용 건물의 경우 방송실에서 여러 곳에 채널을 송출하는 경우가 많죠. 이때 HDBaseT 기술을 쓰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HDMI 케이블의 경우 20m가 넘어가면 오류가 잘 나죠. 가격도 비싸고요. 그런데 HDBaseT를 사용하면 100m까지도 넉넉하게 이더넷 케이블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이 업무용 장비 영상 표준에 가깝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모컨은 버튼이 많아 처음엔 조금 헷갈리지만 이후 익숙해지면 편합니다. 이 중 SimpLink 기능은 HDMI로 연결된 외장기기를 프로빔 리모컨으로 조작할 수 있도록 돕는 기능인데, 테스트에 쓴 호메틱스 박스큐를 연결했더니 다른 설정 없이 프로빔 리모컨으로 이 박스큐를 조작할 수 있었습니다. 아주 편리했습니다. 설치는 참 쉽습니다. 일단 테이블에 올려놓고 렌즈에 달려있는 줌 focusing knob를 돌려주면 끝입니다. 만약 프로젝터가 스크린 정중앙에 위치할 수 없다면 제품 옆면에 있는 렌즈 shift 레버를 돌려주면 끝입니다. 기기에 익숙치 않은 직원들도 금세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비즈니스 프로젝터는 천정에 달려있는 경우가 많지만 한 대를 회의실을 옮겨 다니며 이동하면서 쓰는 경우도 있죠.
따라서 이렇게 쉬운 설치는 BU60PST의 큰 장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설치를 돕는 keystone은 12포인트입니다. 투사거리는 1.6배 줌 렌즈를 장착해 2.8m면 100인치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비교적 짧은 편이죠. 이제 기능을 보죠. 비즈니스 프로젝터인 만큼 시네빔에서 호평받았던 webOS는 빠집니다. OTT 앱도 없고 앱스토어도 없습니다. 만약 유튜브, 넷플릭스를 시청하시려면 크롬캐스트 with 구글 TV나 호메틱스 박스큐와 같은 안드로이드 TV 박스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대신 업무 특화 기능을 프로빔에 추가했습니다. 오피스 파일 viewer가 내장돼서 노트북을 연결하지 않고도 원하는 오피스 파일을 USB에 넣어서 프로빔에 꽂으면 인식해서 선택해 바로 파일을 디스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워드, 엑셀, 파워포인트, PDF 파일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편리하죠. webOS의 모든 기능은 다 없애지는 않고 사진, 동영상 viewer 기능은 남겨뒀네요. 이것은 DLNA 방식으로 NAS나 PC에 있는 영상, 음악, 사진 파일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테스트해보니 4K HDR 파일이 잘 재생됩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홈보드도 가져왔습니다. 여기서 블루투스 스피커 연결, 외부 입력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세팅 메뉴도 거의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특히 화질 설정 메뉴를 그대로 가져와서 사용자가 원하는 화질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세한 화질 설정 항목을 제공하는 비즈니스 프로젝터는 거의 없습니다. 이건 정말 칭찬해줄 만하죠. 영상 모드가 프로빔에서 조금 바뀌었습니다. 프리젠테이션, 표준, 시네마, DCOM, screen game, HDR 효과, 전문가 모드 두 가지, 총 8종이 있습니다. 이 중 프리젠테이션, DCOM, screen game은 프로빔에서 새로 추가된 모드입니다. 프리젠테이션은 프로빔에서 최대 밝기를 자랑하는 모드이며, DICOM은 Digital Imaging and Communication in Medicine의 약자로 의료기기 전송 표준 규격입니다. Screen game은 아시죠? 스크린 골프와 같은 기기와 연결할 때 쓰는 모드입니다. 음향 설정 모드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좌우 5W 스테레오 스피커는 영화나 음악 감상을 할 정도는 아니지만 유튜브 정도의 영상을 보기에는 적당합니다. 특히 설정 메뉴에서 Clear Voice 기능을 설정하면 voice가 좀 더 또렷하게 들립니다. 이제 화질을 보죠.
이 영상은 빛이 내리쬐는 오후 시간에 촬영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천정 조명까지 켠 상태입니다. 스크린은 하피TV reference 스크린으로 스튜어트 180인치 사양을 사용했습니다. BU60PST 밝기가 워낙 뛰어나 주광, 외부 조명 180인치라는 악조건인데도 제법 잘 나옵니다. 회의를 하는 것은 물론 영상을 보는데도 무리가 없어요. 비즈니스 프로젝터의 제1 역할은 바로 시인성입니다. 그 점에서 BU60PST는 합격입니다. 이 영상은 밝기를 최대로 올린 상황도 아니고 그저 프리젠테이션 모드 디폴트 밝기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면 스크린 크기를 좀 더 키워도 넉넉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이 영상은 4K HDR 샘플 영상입니다. 감상해 보시죠. 이제는 야간 테스트 영상을 보여드립니다. 이번에는 같은 조건에서 촬영을 했습니다. 야간에는 프리젠테이션 모드로 하면 조금 밝은 느낌입니다. 영상 모드를 표준으로 변경하면 블랙 레벨이 어느 정도 잡히기 시작합니다. 낮과 밤 영상을 동시에 보여드립니다. 어떠신가요? BU60PST는 6000 안시라는 밝기가 허언이 아니라 느껴질 정도로 실제로는 영상에 에너지가 넘칩니다. 특이할 점은 보통 이렇게 밝기가 밝으면 블랙 레벨이나 컬러 saturation이 다 흐트러져 버리는데 BU60PST는 밝으면서도 컬러의 정확도를 어느 정도 유지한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블랙 레벨도 기대보다는 괜찮은 편입니다. 밝기가 밝으면서도 호평받았던 시네빔의 화질을 즐길 수 있다는 것이 BU60PST만의 장점입니다. 낮에는 업무용으로 쓰고 밤에는 영상 감상이나 게이밍 용도로 쓰는 양수겸장이 가능하다는 거죠. 특히 게임할 경우 HDR10의 게임 최적화 모드까지 지원돼서 꽤 만족할 만한 게이밍을 즐길 수 있습니다. 게이밍 프로젝터로도 괜찮은 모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LG 프로빔 BU60PST는 밸런스가 우수한 비즈니스 프로젝터입니다. 충분히 밝으면서도 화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일반적으로 비즈니스 프로젝터는 밝기를 높여서 업무에는 쓸만한데 화질이 엉망이나 다른 용도로는 아예 쓸 수가 없는 모델이 많았었죠. 프로빔은 밝아서 오피스에도 제격이지만 화질이 괜찮기 때문에 최근 카페나 뮤직바에서 영상 클립, 뮤직비디오를 틀어놓는 용도로 프로젝터를 많이 쓰죠. 그곳에 이 모델이 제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도 벽 전체를 채워서 200인치를 투사할 수 있는 4K 레이저 프로젝터 중에 LG 프로빔이 가장 저렴한 모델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도 회사를 운영하고 있지만 실제 업무용으로 쓴다고 해서 꼭 엑셀, 파워포인트만 보지는 않죠. 유튜브와 같은 영상 클립을 회의 시 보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 디자인 시안을 보기도 하죠. 이제 밝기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보여주는 컬러의 정확도도 무척 중요합니다. BU60PST는 압도적인 밝기와 기본기를 갖춘 화질, 두 마리 토끼 모두를 잡은 제품이라는 생각입니다. 다만 이 프로젝터를 가정용으로 추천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최근 하피TV 카페 프로빔, 시네빔 두 모델을 고민하는 분들이 계신데 제 추천은 가정에서는 무조건 시네빔을 쓰시고 오피스나 상업 공간에서는 프로빔을 쓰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는 시네빔과 프로빔 두 모델의 성격이 전혀 다르기 때문입니다. LG전자가 시네빔은 잘 만들었지만 비즈니스 프로젝터는 경력이 짧아서 어떨까 싶었는데 BU60PST를 테스트해보니 2년차 제품치고는 꽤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경쟁자들과 같은 스펙을 기준으로 제품을 모아 비교해보면 스펙에서는 일장일단이 있지만 특히 가격이 경쟁자보다 확실히 착하게 나왔습니다. LG전자가 비즈니스 시장에서도 금세 자리 잡겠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비즈니스 프로젝터 시장을 주름잡고 있는 기업은 대부분 일본, 대만 기업들이죠. 이런 수입업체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안정적인 LG전자 사후 서비스를 지원받을 수 있는 점도 프로빔의 무기가 될 듯 싶습니다. 4K 레이저 광원을 갖춘 쓸만한 비즈니스 프로젝터를 찾던 분이 계시다면 BU60PST 고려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하피티비였습니다. 저희는 새로운 프로젝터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